계속해서 다음 장면 보시면요. 여기서 남운전 할 때 쉰 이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능연각이라고 또 있어요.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설명은 해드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이제 그 시대 때 궁궐 안에 있던 그런 것들이죠. 그죠? 예, 링이엔 해서 뜻을 또 요거는 따로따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포공하고 악공, 예, 빠오공, 의어공 해서 예, 이거 예전부터 유명했던 어떤 그 영웅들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구체적으로 뭐 누군지 제가 찾아드릴 수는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하셔도 될 것 같고, 사실 이게 문명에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쯔타이 할 때 쯔 나왔고 싸 나왔죠. 예, 됐습니다. 슈앙카이 할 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거고, 티엔짠 이거를 같은, 그러니까 한 단어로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건지 나올 건데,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저희는 이제 여기서는 바로 해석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자 정도 이제 간체자를 봐두시고요. 개원은 무엇입니까? 연호 중에서 예, 굉장히 유명하죠. 예, 당현종의 치세 개원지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개원의 치세. 측전무 이후로 중국 당나라가 참 도탄에 빠져 있었을 때 이융기가 정권을 잡고 그 이후로 정사를 잘 다스렸기 때문에 그거를 개원의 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 그 개원 시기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자, 남운전 찾아보시고 능연각도 한번 찾아보세요. 나머지 한자어는 진연관 요것도 한번 찾아보세요. 예, 대우전은 이 뜻 자체로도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맹장이고 포공, 악공 있고요. 그죠? 예, 용자가 이거 삽자인데 이거 <laughs> 예, 이거 한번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가끔 쓰입니다. 예. 자, 그리고 감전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해석을 한번 같이 해보시면, 그래서 개원 연간에는 항상 이끌려서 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가서 이제 임금님을 알현했다라고 보셔야 되겠어요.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 사람이 그림을 잘 그리니까 그 힌트를 한번 가지고 이제 쭉 가시면 되겠어요. 승은을 몇 차례 입어서 남운전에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신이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은 계원 때는 이때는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화공들 불러가지고 이 그림 그리게 하고 저 그림 그리게 하고 이런 일을 하는데 그 당시 제일 장안에서 그림을 잘 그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조폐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불려가서 몇 번이나, 예, 늘 불려가서 그 중에서도 몇 번은 승은을 입어서, 예, 이 남은전에 올라갈 정도로 큰 공을 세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능령각에 있는 공신들이 다소 얼굴색이 이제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옛날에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한 70년 전이라고 해요. 어떤 그림 잘 그린 사람이 능령각에 공신들의 초상을 이렇게 그려놓았는데 이게 이제 70년이나 지났으니까 당연히 빛이 바래죠. 그래서 이 안색이 그 사람 그 얼굴의 안색이 지금, 예, 안 좋아진 겁니다. 지금 그죠? 그랬는데 이 장군, 조폐 장군, 존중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이 화공이 한번 이렇게 딱 붓을 갖다 댔더니 카이성면 해서 그 얼굴에서 생기가 막 이렇게 돌도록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그 생기가 어떻게 났냐면은 좋은 재상, 그러니까 훌륭한 재상의 머리 위에는 진영관이 딱 돋보이게 그려졌고, 이런 것들이 한 70년 지난 사이에 희미하게 잘 안 보였었는데 이 사람이 딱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다시 가피를 한 거죠. 붓을 덧대어서 새로운 그런 그림으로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맹장의 허리춤에는 대우전, 그러니까 이제 큰 그 뭐야, 큰 깃이 달린 그 이 뭐예요, 이게 화살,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화살 촉인데 화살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것들을 생생하게 아주 잘 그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고, 이 포공하고 악공, 이 옛날 이 공신들의 모발이 마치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잘 그린 겁니다. 그리고 영웅의 자태가 이 삽상 찾아보고, 예, 감전도 같이 찾아보면 이게 이제 다 이제 한 단어로서 작용을 하는 겁니다. 삽상은 씩씩하게 뭐 시원스럽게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지금 한창 격렬하게 싸움을, 예, 감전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은 막, 예, 싸움을 하는 모습이 지금 보니까 너무 달달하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이게? 예, 눈앞에서 이 영웅들이 막 싸움하는 장면이 그대로 펼쳐지는 듯이 잘 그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정도로 이 조폐라는 사람은 인정을 받는 뛰어난 화가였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렇게 뛰어나기만 해가지고 두보가 이 사람의 일대기에 해당되는 이런 글을 썼을까요? 예, 지금 보면은 예. 지금 바로 다음 장면에서도 이 사람의 잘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천마가 있네요. 옥화총이라고 있었어요. 총 이거 보셔야 되겠고요. 자, 이게 마오 할 때 이게 외모할 때 그 모자인 거고요. 자, 끌다 치엔 이거 보시고, 그 다음 이거는 잘은 안 나오는데 이 지대할 때, 예, 그 뜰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리고 예, 지용 이거 보시고, 그리고 창허 이거 같이 한번 찾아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푸주엔 이거 보셔야 되겠어요. 예. 이건 떨치다고, 요거는 무엇입니까? 예, 이거 깁이라고 나오고, 예, 명주 그런 거, 뭐 비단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지앙 이거 보셔야 되겠고, 이 잔단에서 같은 한 단어인데, 예, 여기서는 이 비참한 그런 게 아니고 뭔가 골똘하게 그 생각에 잠겨 있는 이런 걸로 보셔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 정도 이제 한어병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요런 것들 이제 간체자로 보셔야 되겠어요. 예, 예, 요 정도 이제 보시고, 예, 찬자가 사실 요게 획수가, 예, 획이 약간 다르게 가야 되는데 제 폰트로는 요렇게 나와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 옥화총 해서 이 한자음을 주의를 하시고 견자를 보셔야 되고, 이게 이제 지자죠. 지자고 이게 형자입니다. 그리고 창합을 보셔야 되겠고, 요 참담하다 할 때 요 참자, 요 정도 보시면은 이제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석을 해 보시면요. 선제, 그러니까 지금 임금이 아니고 돌아가신 임금의 천마였던 정말 좋은 명마 중에 옥화총이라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화공이 이거를 산처럼 많았다고 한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화공이 산처럼 많았지만 그 모양이 달랐다. 그러니까 산처럼 많은 화공이 달려들어서 요걸 그렸지만은 실제하고 다르게 이 생생한 모습을 제대로 살려내지 못했다. 이 말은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조폐는 성공했을 거다 이 말이죠. 이날 끌고 왔다. 뭐를? 옥화총을 끌고 와서 이 지대뜰, 붉은 지대뜰 그 밑에 딱 묶어 놓은 거예요. 예, 멀리 이렇게 묶어 놓고 멀리 이제 서 있는데 어디 서 있냐면은 이게 이제 합쳐가지고 이게 정문이거든요. 궁궐의 정문. 궁궐의 정문 앞에 이렇게 서 있고, 그랬더니 이제 길게 긴 바람이 이렇게 불어왔다 해서 이 워낙 뛰어난 말이 이렇게 서 있으니까 다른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거를 이렇게 이제 묘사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조서를 이제 임금이 명령을 내리는 건 이제 조서 내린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조서를 내려서 장군으로 하여금 뭐를 시켰는데 떨치다, 펼치다 보시면 되겠어요. 흰 비단을, 요 흰 자를 요렇게 뒤에 이제 갖다 냈는데, 흰 비단을 요렇게 펼쳐가지고 그림 그릴 준비를 시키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이제 준비를 시켰더니, 이제 이 조폐 장군이, 이 조폐 화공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뜻이 아주 이제 깊어요. 그러니까 깊게 뭔가 이제 골똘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참담도 이게 이제 장자 왔으니까 그 뭔가 그거죠. 구도 같은 거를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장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지금 찾아드리지는 않을 건데 요거 찾아보면은 이런 게 나올 거예요. 그림의 구도를 한번 구상해 보는 거. 예, 그런 게 나올 겁니다. 예, 그런 거를 아주 골똘하게, 그래서 다른 거는 다 잊고 거기에만 몰두하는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경영 중이라고 이제 지금 경영한다는 말은 사실 이제 현대 일본어를 거치면서 우리가 아는 그 경영으로 바뀌었지만은 이때만 해도 뭐냐면은 뭔가 기초를 닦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기초를 세우는 그런 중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도 이제 한 단어입니다. 요거 찾아보시면은 잠깐 사이에라고 나올 거예요. 잠깐 사이에 구중궁궐에 진짜 용이 출몰했다라고 지금 과장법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너무나 생생하게 이 옥화총을 잘 그려가지고 마치 용이 나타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줬다라고 이렇게 과장되게, 예, 호들갑스럽게 이렇게 약간 깝치듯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한 번에 한 번 이렇게 툭툭 털어냈는데 한 번 이렇게 딱 씻어내니까 만고의 범상한 말들이 전부 다 사라져버렸, 비워져 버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화공들이 그렇게 많이 그렸지만은 다 평범한 말이 되어버렸는데 이 사람은 딱 한 번 이렇게, 예, 재주를 한번 뭔가 이렇게 시간을 많이 들여가지고 그림을 그려냈더니 아, 이 예전부터 쭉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그려왔던 이 말들은 전부 평범해져 버리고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말들은 다 공허하게 돼버리고 지워지는 것과 다름없이 돼버릴 정도로 이 사람이 진짜 용 같은 말을 그림으로 표현을 잘 일순간에 그렇게 해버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하셔가지고 이 조폐가 얼마나 뛰어난 화가였는지를 지금 두보가 두 가지 사실을 가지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능령각에 있는 공신들의 그림을 정말 진짜처럼 잘 그렸다. 두 번째는 이전 황제의 옥화총, 이 뛰어난 말을 다른 사람들은 다 실패했는데 이 사람은 생생하게 진짜 말처럼 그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다음에 뭐 좀 이 뒤에 에피소드 같은 거 좀 얘기하다가 그 안록산 사사명을 난 이후에 조폐가 굉장히 그 생활이 격세지감을 느끼듯이 비참하게 되어버리거든요. 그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예, 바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